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서효원입니다. 국민들 사이에서 후쿠시마 오염수가 먹을거리 안전을 위협할 거라는 걱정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소금 사재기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 전자상거래 사이트에서는 지난 육 일부터 십이 일까지 소금 판매량이 전주 대비 이백칠십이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금 산지 관계자들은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염전 면적 감소와 기상 악화로 인해 소금 생산량이 매년 크게 줄어드는 가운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까지 임박하면서 소금 가격 상승에 불이 붙었기 때문입니다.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소금 판매량이 늘었다는 소식으로 문을 열어봤는데요. 이와 관련된 퀴즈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답 보내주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안경 교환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문제 나갑니다. 소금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죠. 이것은 바닷물을 염전으로 끓여들여 바람과 햇빛으로 수분만 증발시켜 만든 소금을 뜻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천일염, 이 번 암염, 삼 번 죽염. 네, 정답 알고 계신 분들은 샵 이이육오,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나 사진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소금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죠. 이것은 바닷물을 염전으로 끌어들여 바람과 햇빛으로 수분만 증발시켜 만든 소금을 뜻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가 문제입니다. 일 번 천일염, 이 번 암염, 삼 번 죽염. 네, 정답 알고 계신 분들은 샵 이이육오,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나 사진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고요. 오늘 추첨을 통해서 안경 교환권 보내드리겠습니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이 시간은 친구네 대리운전 제공입니다.
친구네 대리운전. 친구야 대리 불러. 친구네 있잖아. 친구 친구 네 번 부르면 만원 공짜. 친구 친구 전화도 되고 친구 친구 어플도 되네. 친구 친구 대리운전 친구네 칠구칠구. 국번 없이 칠구칠구에 칠구칠구 친구네 대리운전.
돈 버는 시간. 이 시간 함께 하시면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보험에 가입한 분들 혹시 특약도 잘 챙기셨나요? 오늘 이 시간은 꼭 챙겨야 할 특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정승철 그리고 이은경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 먼저 공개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가성비 좋은 특약, 상해 후유장해입니다. 네, 후유장해라고 하면 이 치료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장애가 남아있는 상태를 뜻하는데요. 그 예전 방송에서 이 질병 후유장해 그리고 상해 후유장해 다뤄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질병 후유장해가 가성비가 좋다라는 말은 못 들어본 것 같은데 반면에 이 상해 후유장해는 가성비가 좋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질병 후유장애와 상해 후유장애 모두 다 아, 좋은 기능을 하는 특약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상해 후유장애가 바로 보험료 대비 가성비가 좋은 특약인데요.
네.
암, 뇌, 심장 이 삼 대 질환에 대해서는 그 중요성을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 이 상해 후유장애가 의외로 가성비 좋은 특약이라는 사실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려드릴 텐데 어, 끝까지 듣다 보시면은 정말 생각지 못했던 내용들도 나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사례자님의 사연 듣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사는 삼십 대 직장인 여성입니다. 저희 아빠는 건설 현장에서 기술직으로 일을 하시는데요. 작년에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서 떨어지시면서 머리를 다쳤습니다. 뇌출혈 진단을 받았는데요. 그 이후로 행동이나 말이 좀 불편해지셨습니다. 당연히 일도 예전처럼 제대로 하기 어려워지셔서 수입도 줄었고요. 옆에서 도움이 되지 못해서 딸로서 많이 속상합니다. 그러던 중에 아빠가 가입했던 보험을 열어봤는데요. 방송에서 들었던 대로 뇌혈관 진단비라는 게 천만 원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겠거니 싶어서 보험금을 청구했는데요. 수술비 오십만 원만 받고 진단비는 못 받았습니다. 사고로 인한 뇌출혈이라서 지급이 안 된다네요. 분명히 방송에서는 가장 넓은 보장 범위가 뇌혈관 진단비라고 했는데 왜 보험금 지급이 거절된 건지 의문입니다. 전문가분들께서 자세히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사례자님 정말 속상하셨겠어요. 아버님이 근무하시다가 뇌출혈 진단을 받았는데 수술비만 받고 진단비는 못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전문가님, 이 뇌혈관 진단비 가입이 돼 있는데 왜 못 받은 걸까요?
어, 네, 청취자분들께서도 들으시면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예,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뇌출혈, 뇌졸중을 포함하는 가장 넓은 보장이라고 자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의아하실 건데요. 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가장 넓은 보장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사례자님 아버님의 경우는 예외가 됩니다.
예외 대상이요.
네.
왜 예외일까요?
네, 뇌출혈의 발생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신체의 내부 요인에 의한 자발성 뇌출혈과 외부의 충격에 의한 외상성 뇌출혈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뇌혈관 질환 진단비 특약은 자발성 뇌출혈인 경우에만 해당 사항이 있고 외상성 뇌출혈은 약관 지급 규정이 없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내부 요인으로 인한 뇌출혈은 보장이 되는데 이 사고로 인한 거는 보장이 안 된다, 이 말씀인 거네요.
맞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좀 드려보면 자발성 뇌출혈 진단은 질병 코드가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이까지 이렇게 이제 부여가 되고요. 외상성 뇌출혈은 에스 공육 코드를 부여를 받습니다. 그런데 뇌혈관 질환 진단비 같은 경우는 보장 범위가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구까지이기 때문에 외상성 뇌출혈은 이 질병 분류 코드가 다르죠. 그래서 보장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아, 정말 코드가 중요한 것 같아요. 들으면 들을수록.
네.
그러니까 사고의 경우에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 특약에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례자님 아버님 같은 경우는 아예 보장받을 방법이 없는 걸까요?
있어야겠죠. <laughs> 예. 그게 바로 오늘 저희가 주제에서 말씀드렸던 상해 후유장해 특약입니다.
네.
외상성 뇌출혈이 왔을 때 그 진단비의 보장 대상은 아니지만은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의 지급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다행이네요. 상해 후유장해 특약, 정확히 어떤 걸까요?
네, 상해 후유 장애라는 건 이 상해의 직접적인 결과로서 장애 분류표에서 정한 각 장애 지급률에 해당하는 장애 상태가 된 경우에 장애 지급률을 보험 가입 금액에 곱해서 산출된 금액을 지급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애 분류표는 우리가 신체의 어떠한 상태가 되었을 때 몇 퍼센트 장애입니다라는 게 약관에 나와 있는데 그거를 말하는 겁니다.
어, 감이 잘 안 오는데 혹시 예를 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어, 예를 들어서 그 두 다리의 발목 또는 그 이상을 내가 잃게 됐을 때 지급률이 약관상 백 퍼센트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일에 상해 후유장애를 일억 원을 가입을 했다라면 이런 경우에는 어, 백 퍼센트니까 일억 원 당연히 모두 지급이 되는 거고요.
어.
또 다른 경우는 한 다리에 가관절이 남아서 약간의 장애를 남긴 때의 지급률이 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때는 일억 원의 십 퍼센트인 천만 원이 지급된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내가 어떤 항목에 어느 정도의 장애 상태에 해당되는지에 따라서 그 비율만큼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퍼센트가 높을수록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외상성 뇌출혈도 상해가 원인인 거잖아요. 그래서 상해 후유장해 특약으로 보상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인 거죠?
어, 네, 맞습니다. 다만 외상성 뇌출혈의 발생 사실 자체가 후유장해 보험금의 지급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외상성 뇌출혈로 인한 심각한 손상이나 장애가 발생한 경우에 적정한 장애 판정을 받아서 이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을 지급받아볼 수 있는 겁니다.
음, 조건이 있군요.
네.
그러면 이 상해 후유장해 특약의 장점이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보험 특약을 보면 질병 관련 보장은 정말 많은데요. 상해 관련 특약은 상대적으로 좀 적어요. 그 중에서도 의미 있게 보장되는 특약이 바로 이 상해 후유장해 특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아까 장애 분류표 얘기를 잠시 해드렸는데요. 어, 예를 들어 만약에 빙판길에서 넘어져서 다치는 바람에 인공관절 치환술을 했다. 그러면 장애 분류표 이십 퍼센트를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일억 원을 가입을 했다면 이천만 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상해 관련 특약 중에서 이렇게 큰 보장이 되는 특약이 몇 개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상해 관련 특약 중에서 상해 수술비 또는 일 종에서 오 종 수술비 특약도 있지 않냐.
음.
그래서 오 종이면은 큰 금액을 받지 않냐 이렇게라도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상 보면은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 아니면 대부분 일 종, 이 종, 삼 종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상 금액이 확 줄어듭니다.
네. 어.
문제는 우리가 사고가 난 이후에 큰 후유증이 남았을 때는 그 치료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될수록 병원비 부담도 커지죠.
음. 그쵸.
예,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점점 길어지다 보면은 수술비 몇백만 원 받았다라고 해서 그게 좀 큰 위로가 되진 않습니다.
맞아요. 음.
턱없이 부족할 때가 많은데 이때 상해 후유장애 특약에서 좀 큰 금액을 보상받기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상해 후유장해 특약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지금 방송 듣고 계신 우리 청취자분들도 보험 특약에 대한 고민이 있거나 또 보험과 관련된 궁금증이 있다면 문자번호 샵 둘둘여섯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상담은 무료입니다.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주제로 다시 돌아와서요. 아까 그 상해 후유장해 특약이 원인이 상해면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교통사고가 났다. 이것도 포함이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예, 교통사고를 포함한 모든 큰 넓은 범위를 상해라고 하는데 하나 기억을 하셔야 될 게 그 상해 후유장해 특약도 종류가 많습니다.
음.
그런데 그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셔야 되냐면 상해 후유장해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라고 적혀있는 특약이 가장 넓은 범위이기 때문에 이 특약을 고르셔야 됩니다.
어.
어, 내가 사고가 났는데 그 장애 상태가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이 특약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의 특약을 고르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네, 삼에서 백 퍼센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까 그 상해 후유장해 특약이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셨는데 그만큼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뜻이겠죠? 얼마나 저렴할까요?
어, 예, 특정 회사 상품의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는데요. 어, 상해후유장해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특약 일억 원이 이십 세 여성은 월 삼천 원, 삼십 세 여성은 삼천백 원, 사십 세 여성은 삼천이백 원, 오십 세 여성은 삼천육백 원입니다.
오. 어.
<laughs> 굉장히 저렴하죠?
<laughs> 네, 삼천 원대고 그리고 나이가 오를수록 막 그다지 상승률이 안 큰 것 같아요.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 정도 가성비라면 그냥 가입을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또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단점이 뭘까요?
네, 단점도 있겠죠. 그 일단 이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다시피 후유장해이기 때문에 영구적인 장애가 남아야 하는 건데요.
네.
내가 호전이 되거나 완치가 되는 등 이렇게 회복이 되게 되면 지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음.
외상의 기여도나 또는 호전 가능성이나 영구적인 장애 상태임을 증명해야 되는 것처럼 여러 조건을 따져보고 보게 되고 지급되기 때문에 쉽게 지급이 되진 않을 수도 있다는 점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네, 보험금 지급이 쉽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잘 챙겨놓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례자님 아버님 보험 어떻게 점검을 해주셨을까요?
네, 갱신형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으셔서 보험을 일부 변경할 필요가 있었는데요.
네.
아쉽게도 이번 수술 치료력이 많으셔서 새롭게 보험을 변경하기가 여의치는 않았습니다.
음.
때문에 현 상태를 유지하고 추후 변경을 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계속적으로 조금씩 일을 하고 계신 상태라 상해에 대한 걱정이 좀 많으셔서요.
네.
상해 수술비와 상해 후유장해 오천만 원을 넣어서 월 보험료 칠천 원으로 보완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핵심 포인트 짚어주실까요?
네, 첫 번째입니다. 상해 관련 가성비 좋은 특약은 상해 후유장해 특약임을 기억하자. 두 번째, 상해 후유장해 특약에서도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보장이 되는 특약이 가장 보상 범위가 넓다. 마지막 세 번째, 지급 조건이 까다롭지만 보험료 대비 가성비가 좋은 특약이기 때문에 가급적 가입하는 게 유리하다입니다.
네, 세 가지 포인트 살펴봤습니다.
역시 아는 만큼 보험 보장은 더 받을 수가 있고요. 보험료는 더 아낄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샵 이이육공, 샵 이천이백육십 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전문가의 무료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상담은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정승철 그리고 이은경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청취자분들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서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오늘 시작하면서 퀴즈 출제했는데요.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이것은 바닷물을 염전으로 끌어들여 바람과 햇빛으로 수분만 증발시켜 만든 소금을 뜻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가 문제였습니다. 네, 정답은 일 번 천일염입니다. 당첨자는 일공오삼 님 그리고 팔팔삼구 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안경 교환권 보내드릴게요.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프로야구 중계 관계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잠시 후 사직야구장에서 롯데와 한화의 경기가 있습니다. 주파수 고정하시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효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